잠깐만요. 이거 허가를 십구 년 십일월 받았네요. 십구 년 십일월. 자동차 등록증.
예.
<clears throat> 아, 기사 서류는 못 받았죠, 아직.
기사 서류가 저거에 필요한 거잖아요.
자격증명.
자격증명.
네.
그건 이쪽으로 등기 붙이라 그럴게요.
그리고 그나마 넘버 값이 좀 오른 거예요.
그러게요. 아유.
이 일반화물 넘버가 많이, 개별 같은 경우는 용달보다 더 내려갔었어요.
사장님도 웃겨요.
예.
딱 남발을 사니까 <laughs> 그때부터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
맞아요.
그것도 그때 이사한테 다시 시켜놓고 했는데, 야, 저한테 그랬어요.
진짜 신기해요. 예.
사장님, 남바값은 안 떨어져요. 걱정하지 마요. 그냥 두 개 해서 하시, 하면 돼요. 그러고 육 개월 만에 날아갔잖아요. 도망간 거 아니에요. 아,
아, 그때 일하시는 분이
예.
그때 당시에 얼마 한 사천, 사천 초반 정도 했나요?
예, 사천 정도?
초봉도?
사천, 사천 반?
사천 초반 정도?
예.
더 그게 좀 떨어졌을 때요. 원래 정정적으로 한 사천 중반 정도 했었어요.
그때 그러고
중반까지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매수자 정해지면 인감 발행을 해야 되고. 다 가져오셨네요.
이사회록 있나요, 거기에?
없, 네, 없어요.
없어요? 여기서 프린트 하죠.
네, 하나 해드릴게요.
예, 예.
두 분 돼 있네요. 두 분.
어떤가요?
사내 이거 등기부 등본에 두 분 딱 돼 있죠.
예, 예, 예. 그 사, 두 장 찍어가지고 다 보냈어요.
인감 서류는 서류는 먼저 들어와야 돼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살 사람 이제 법인에서 매도용 인감, 그게 한 통 가장 중요하거든요.
음, 음. 그렇죠. 예, 예, 예.
인적사항 나오면 그거 한 통 뗄 때 잔금이 들어가요.
예, 예.
그 서류는 미리 갖춰주시고요. 그리고 법인명, 대표님 성함. 물건이 근데 많이 안 나와요. 오늘 아까 오전에 사서 오후에 바로 팔았어요. 계약금 바로 들어왔어요.
야, 주소.
그분들 없어가지고 찾다 찾다 없어가지고. 그리고 이게 주선이 또 애매한 게 사기건도 많아요. 주선이 이게 오히려 더 간단하거든요.
음,
서류 도장 몇 개 안 찍고 제출만 하면 한 칠 일 후에는 바로 이제 허가가 나요.
음.
그리고 이 넘버처럼 기간도 상관이 없고 잠깐만요. 이거 허가를
음.
십구 년 십일월 받았네요. 십구 년 십일월.
아, 주소 이전.
주소 이전에서 재발급 받은 거예요?
네네네.
그럼 산지는 언제 샀어요, 이건? 허가권을? 영,
그때 차랑 똑같죠? 십칠 년도?
아, 십칠 년도에요?
응.
어, 깜짝이야. 이게 또 일반 화물 넘버들은 이 년 안에 못 팔아요.
응, 응.
응. 개별들은, 개별들은 육 개월이고. 어, 깜짝이야.
이게 아니, 아니. 이거 주소 이전, 법인 주소 이전하면서요. 새로 발, 예.
신규 재, 아, 재발급한 거죠?
예, 예.
십칠 년도 이 차 사면서 거기다 단 거죠.
그렇죠. 단 거죠.
새 차에다가. 어, 깜짝이야.
예.
다 됐습니다. 그것만 챙겨서 먼저 서류 보내주시고, 매수자는 빨리 결정해서 진행을 해드릴게요.
네. 그래도 아주 유튜브도 진행하시고 아주 대단하세요.
<laughs> 그래도 나 저한테 차 팔았는데 어느 날 검색해 보다가 유튜브에 나온다니까 사람들이 엄청 신기해하던데요.
내 보면서.
넘버도 그렇고 자기도 모르게 저하고 거래했던 사람이 유튜브 나오니까 막
어. 어이. 아주 유튜브에 나와서 어디 간다고라고 <laughs> 저기 간다고라고 뭘 팔았다라고 그랬네.
올해 일월 달부터 했어요. 일월 달. 아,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이게 요새는 그걸 해야 되겠더라고요.
예, 예, 그 안 그러면.
나도 봐도.